트럼프의 양아치 같은 행태는 이미 도를 넘어섰습니다. 한국인 기술자들을 상대로 자행된 무자비하고 비인도적인 불법 구금 사태도 모자라 이제는 관세 협상을 무기 삼아 동맹국을 상대로 노골적인 갑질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도대체 어디까지 이런 막가파식 행태가 계속될지, 그 끝에서 한국이 어떻게 단단히 맞서 싸울지 전 세계의 눈길이 쏠리고 있습니다. 무사히 귀국한 기술자들의 입에서 터져 나온 증언은 충격적입니다. 이번 미국 이민세관 단속국 아이씨의 한국인 기술자 구금 사태는 단순한 행정적 조치로 치부하기에는 너무나 심각한 문제를 내포하고 있었습니다. 한국인 기술자 삼백여 명이 아무런 명확한 설명도 없이 구금되고 그 과정에서 이백 명 체포 목표라는 어처구니없는 기준이 작동했다는 주장은 더욱 분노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무슨 영업을 하듯 숫자를 채우기 위해 사람을 구금한다는 발상 자체가 권리와 존엄을 침해하는 것인데요. 사람을 실적 취급했다는 사실은 정말 치가 떨립니다. 더구나 구금 과정에서의 문제는 차고 넘쳤다고 하죠. 미란다 원칙조차 고지되지 않았고 구금자들에게는 내용조차 알 수 없는 빈칸 서류에 서명을 강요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시설의 환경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곰팡이가 핀 침대, 악취나는 화장실, 몸을 제대로 뉘일 공간조차 없는 곳에서 며칠씩 머무르게 했다는 사실은 듣는 것만으로도 분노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한국인 근로자들은 단순한 불법 체류자가 아니었습니다. 정당한 비자를 소지하고 한미 양국의 산업협력 현장에서 땀 흘리며 일하던 기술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도 그들은 하루아침에 목표치를 채우기 위한 숫자로 취급해버렸습니다. 한국 기술자들은 단순히 생계를 위해 현지에 간 것이 아니었습니다. 세계적인 배터리 공장 건설이라는 미래 산업의 현장에 투입되어 양국의 경제적 협력과 발전을 위해 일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미국 행정당국은 절차적 준비와 제도적 장치가 미흡한 상황에서 이들을 구금하며 희생양으로 삼았습니다. 이는 단순히 개인의 억울함을 넘어 국가 간 협력에 대한 뿌리를 흔드는 대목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에 우리 한국이 문제를 강하게 제기하고 재발 방지를 요구하는 것은 너무도 당연합니다. 국민의 권리가 제대로 보장되지 않은 구금, 인권을 무시한 대우, 행정적 편의주의가 빚은 희생은 결코 용납될 수 없습니다. 이번 사태는 한나라 국민의 존엄이 어떤 이유로도 숫자와 목표에 종속될 수 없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미국이 진정한 동맹국이라면 이번 사건을 철저히 조사하고 책임 있는 대책을 내놓아도 모자랄 판에 더욱 심각한 갑질에 나섰죠. 그나마 뒤늦게 크리스토퍼 랜드 미 국무부 차관이 유감을 표명하고 재발 방지를 약속했지만 이 사태에 대한 미국 내부의 목소리는 엇갈립니다.
랜드 차관이 트럼프 대통령도 비상한 관심을 가지고 있다며 불이익은 없을 것이라고 다독인 반면 러트닉 상무부 장관은 오히려 화살을 한국에 돌렸습니다. 그는 현대차 책임론을 꺼내며 한국에 대한 비난을 이어가더니 급기야 이십오 퍼센트 관세 폭탄 가능성을 언급했습니다. 러트닉 장관이 내세운 논리는 단순합니다. 일본은 이미 미국과 협정을 맺고 대규모 투자를 약속했으니 십오 퍼센트 관세만 적용받고 있는데 한국은 아직 그 협정을 마무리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일본은 미국의 요구를 그대로 받아들여 사실상 투자금 대부분을 미국에 귀속시키는 불평등한 협정을 체결했지만 한국은 아직 국익을 이유로 협상에 선을 긋고 있는 상황이죠. 미국은 노골적으로 일본처럼 하라며 한국을 압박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드러나는 미국의 속내는 분명합니다. 돈과 기술은 원하지만 사람은 원하지 않는다는 것. 한국 기술자들이 미국 산업 부흥의 최전선에서 땀 흘리며 일하고 있었지만 그들은 하루아침에 숫자로 전락했고 이제는 관세 협상 카드로까지 이용되고 있습니다. 조지아 근로자 구금 사태와 관세 문제로 미국과 갈등이 심상치 않지만 한국은 구금 사태는 해묵은 비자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전화위복의 계기로 삼으려 한다. 관세 협상에서 미국이 우리가 감당하기 힘든 어려운 요구를 하고 있다. 내용은 밝힐 수 없지만 무척 고민스럽다. 고 토로한 바 있죠. 그러나 문제는 미국이 이런 방식으로 압박을 강화한다면 오히려 스스로 더 큰 손해를 감당해야 한다는 데 있습니다. 한국 기업들이 이미 미국에 막대한 투자를 진행했음에도 불구하고 추가 투자를 주저하는 이유는 단 하나, 미국의 불확실성입니다. 행정부가 언제든 정책을 뒤집고 관세와 보조금을 무기처럼 휘두르는 환경에서 어느 기업도 안심하고 장기 투자를 감행할 수는 없을 텐데요. 만약 미국이 끝내 이십오 퍼센트 관세 폭탄을 현실화한다면 한국은 물론 손해를 보지만 미국도 결코 자유롭지 않습니다. 조선업에서부터 반도체, 배터리까지 미국이 원하는 제조업 르네상스는 최소 십 년은 뒤로 밀릴 수밖에 없습니다. 미국이 원했던 일자리 창출도 기술 자립도 이루어지지 못합니다. 결국 미국만 이익을 보겠다는 탐욕이 동맹의 신뢰를 갉아먹고 스스로의 목표조차 무너뜨리는 셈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도저히 이번 관세 협상에 서명할 수 없는 이유는 너무도 명확해 보이는데요. 미국은 자기들이 관리하는 특수목적법인 에스피씨를 만들어 놓고 그곳에 무려 삼천오백억 달러를 현금으로 집어넣으라고 한국에 요구하고 있습니다. 말이 좋아 투자펀드이지 사실상 돈만 가져와라는 일방적 요구죠. 더 황당한 것은 그 펀드에서 발생하는 이익조차 한국이 아니라 미국이 모두 가져가겠다는 조건이었습니다. 한마디로 돈은 한국이 내고 과실은 미국이 챙기겠다는 뻔뻔한 구조였는데요.
우리 정부가 관세 폭탄을 맞더라도 이런 협정에는 결코 서명할 수 없다고 선을 긋는 것은 너무도 당연합니다. 그건 단순한 협상 거부가 아니라 국익과 주권을 지키려는 최소한의 방어선이기 때문입니다. 설령 단기적으로 관세 부담이 크더라도 국가의 돈주를 통째로 내어주고 이익은 단 한 푼도 가져오지 못하는 협정에 사인한다는 건 엄청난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미국이 이런 식의 압박을 협정이라 부른다면 그것은 협정이 아니라 강탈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한국은 미국이 원하는 대로 관세 협상에 있어 일본처럼 쉽사리 사인을 하지 않을 것으로 보이죠. 이 긴박한 순간 미국에 무제한 통화스왑을 요청했습니다. 무제한 통화스왑은 위기 상황에서 두 나라 중앙은행이 서로 필요할 때 제한 없이 상대국 통화를 빌려 쓸 수 있도록 약속한 사실상 무한대의 외환 안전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한국이 미국에 무제한 통화스왑을 요청했다는 것은 단순한 금융 기술적 협의가 아닙니다. 이는 미국의 무리한 요구에 정면으로 대응하면서도 외환시장의 안정이라는 국가적 생존 과제를 놓치지 않으려는 치밀한 한 수라 할 수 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무려 삼천오백억 달러 한화 약 사백팔십오조 원 규모의 대미 투자 펀드를 요구하며 그것을 대부분 현금으로 내놓으라고 압박하고 있습니다. 정말 양아치 짓이 따로 없죠. 미국 외의 나라는 현금 지급기 취급을 하며 지들이 필요할 때 현금을 내놓으라는 행태는 정말 치가 떨립니다. 한국은 처음부터 이 펀드를 보증 위주로 설계하려 했지만 미국이 현금 직접 출자를 고집하면서 외환시장에 큰 충격이 예상되는 상황이 된 것이었습니다. 실제로 한국은행 고위 관계자가 말했듯 통화스왑 없이 이런 달러를 조달한다면 원화 가치는 몇백 원이 아니라 천 원 가까이 폭락할 수도 있다는 우려가 제기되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국 정부가 선택한 카드는 무제한 한미 통화스왑 요청이었습니다. 무제한 스왑은 곧 우리는 달러 유동성의 뒷배를 마련했으니 외환시장 불안 따위로 흔들리지 않는다는 강력한 신호를 세계에 주는 장치입니다. 달러를 찍어내는 나라와 어깨를 나란히 하듯 원화를 발행해 곧장 달러로 바꾸어낼 수 있는 안전망을 갖추려는 시도인 것이죠. 물론 미국이 지금까지 비기축 통화국과 무제한 스왑을 맺은 전례는 없습니다. 따라서 이번 요구가 실제로 얼마나 관철될지는 예상하기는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한국이 이 문제를 단순히 방어적으로 끌려다니는 것이 아니라 강대강 협상의 자세로 대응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돈만 내놓으라는 미국의 압박에 그렇다면 우리도 안전장치를 요구한다는 맞대응, 이것은 약소국의 모습이 아니라 당당히 국익을 지키려는 강경한 태도입니다. 한마디로 당신들이 지금 우리에게 그만큼 무리한 요구를 하고 있는 것이다. 만약 당신들 뜻대로 현금을 그대로 내놓는다면 우리 경제는 아이엠에프 때처럼 흔들릴 수밖에 없으니 그 충격을 막아낼 방패를 함께 마련해 달라는 의미였습니다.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 때 한미가 맺었던 일정 한도 스왑은 결국 이천이십일 년에 종료되었지만 이번 요청은 차원이 다릅니다.
무제한 스왑을 요구한다는 사실 자체가 이미 한국이 과거와는 다른 자신감을 가진 나라가 되었음을 상징하고 있음을 볼 수 있는데요. 외환위기에 흔들리던 약한 나라가 아니라 이제는 미국과도 당당히 협상 테이블에서 맞서며 조건을 걸 수 있는 경제 강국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는 신호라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번 요청은 단순한 금융 거래를 넘어 미국의 일방적 압박에 끌려가지 않고 국익을 지켜내려는 주권적 선언으로 읽을 수 있습니다. 비록 미국이 선뜻 응하지 않을 수도 있지만 중요한 것은 한국이 더 이상 수동적인 위치에 머무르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통화스왑을 요청한 배경 속에는 위기를 두려워하기보다 정면으로 마주하는 당당함이 흐르고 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지금의 한국이 가진 가장 큰 힘이 아닐까요?